버릇이 없다 뭐하다 그래도 젊은이들은 다 그래요. 얼마나 잘해. 난 그게 싫어. 라떼는 말이야! 애기들이 통통한 이유, 뼈나 근육이 덜 자랐기 때문에 지방이 대신해줘서 통통한 거래. 어머! 야, 근데 손 너무 귀여워. 너무 통통해. 어머, 어떡해. 손 너무 귀여워. 어떡해. 어머! 귀여워. 아! 아! 아, 귀여워. 미쳐버려. 아이고, 바보야. 저거를 진짜 처분이야. 으유. 콜라를 생전 처음 마시면 생기는 일. 아! 그럴 수 있지. 타이타닉보다 5배 더 큰 유람선. <gasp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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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박에 130만원? 오, 나쁘지 않은데? 오, 7박에 130? 오! 오, 나쁘지 않은데? 아니, 7박에 130이면은 1박에 20만원 안 되는 건데 1박 그냥 어지간한 호텔값인데요? 하는 사람이 많아서 이게 그렇게 된 건가? 근데 안에 시설이 어떤지를 봐야지. 방이 막 무슨 원룸 코딱지만하게 되어 있는데 그런 거거나. 아, 음식 비싸게 팔고, 음식은 비싸게 팔 것 같아. 술 비싸게 팔 것 같아. 술. 아, 감자탕 뼈를 줬는데 하수구에 빠뜨려서 <laughs> 계속 쳐다보고 있대, 다음날까지. <laughs> 귀여워. 어떡해. 못 먹어. 어떡해 저거. 바보. 다들 잘하고 있는데 잔소리를 왜 해? 버릇이 없다 뭐하다 그래도 젊은이들은 다 그래요. 얼마나 잘해. 난 그게 싫어. 라떼는 말이야! 30살만에 할 수 있는 사과법이 무엇인지 아느냐? I'm sorry! 아, 진짜. 아, 초록색 하늘. 석양의 노란빛과 수분을 머금은 공기가 흡수한 파란빛이 섞여서 만들어진 겁니다. 우와! 오, 좀 무서울지도? 오, 좀 많이, 야, 이건 좀 무서울지도? 만약에 내가 하늘 쳐다봤는데 이러면 좀 많이 무서울지도? 우와, 씨. 토스트의 정석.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치즈, 치즈, 치즈! 아니! 어휴, 건강하세요. <laughs> 귀엽네. 상남자 특, 자기가 먹을 건 알아서 사냥해다 먹음.
아, 진짜. 맞아, 최저임금 9,860원인데요? 나도 알바할래, 이제. 나도 알바할래. 야, 회사 때려쳐요, 님들 알바하세요. 시급이 더 세요. 물을 99도까지 올려놓아도 1도를 참지 못한 채 불을 끈다면 절대 끓어오르지 않는다. <laughs> 아니, 개웃기네? 그 말하는 거 봐, 개웃김. 작성자는 100도 넘었나봐. 잘 끓네. <laughs> 황금 밸런스. 공짜 100억 받기, 200억 받고 군대 재입대하기. 후자 선택 시 군필은 내일 당장 재입대해야 함. 미필은 후자 선택 시 군대 2번 가야 함. 선택은 50대 50. 우와. 님들은요? 2번 찍으면 미필, 안 찍으면은 군필이야? 아, 그래? 냠냠. 아, 귀여워. 고구마 먹는다. 냠냠. 냥냥냥. <laughs> 냥냥냥. 냠냠. 작년 겨울부터 눈독 들인 패딩 40% 세일 중인데 살까요 말까요? 말아야죠. 이런 것도 경계해야 돼요. 40% 세일인데 60, 80 그건 세일이 아닙니다. 내가 살 확률이에요. 아, 미친 건 나야? 아, 근데 맞는 말이긴 해. 사실 진짜 갖고 싶은 옷이나 이런 거는 세일 안 해도 사거든. 진짜 필요한 거는. 사색 볼펜만으로 그린 그림. 거짓말! 진짜? 어, 진짜요? 우와, 대박. 우와, 개쩐다. 아니, 대박이다. 우와, 진짜 잘 그린다. <gasps> 우와, 복사 붙여넣기 아니냐? 와, 사진 못 찍게 하니까 이거를 그려가 버리네. <laughs> 대박이다. 복서 뒤에 서 있으면 위험. 어머. <laughs> 와, 근데 반응 미쳤다. 이거 어떡해. <laughs> 아무도 고개를 못 들어. 와, 근데 진짜 무인 미쳤다. 아니, 이걸 피하네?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없어. 돈이요. 토목공사의 위대함. 우와. 무너질 것 같아서 지었고 기가 막히게 잘 막아냄. 이야, 대단하다. 와, 근데 저걸 견디네, 진짜로? 진짜 옵션값 뽑았다. 그래, 이런데 세금 쓰면은 누가 뭐라고 해.
야쿠르트 선장 야쿠르트 아줌마. 아, 타임즈 선장 야쿠르트 아줌마. 기술력. 짐과 사람을 싣고 냉장이 가능하며 경사로 등판 가능. 생산력. 마진이 남아야 됨. 인프라. 포장된 길이 깔려있어야 함. 치안. 성인 여성 혼자 길거리 돌아다녀도 문제없어야 함. 사회적 인식. 카트를 도둑질하는 놈은 천하의 장놈이라는 사회적 합의. 그러네. 아무도 안 털어가지, 우리는. 횟집에서 주는 레몬 사용할 때 주의할 점. 레몬을 왜 뿌리냐고 물어봤죠. 비린내를 잡기 위해서 뿌린답니다. 그거 아세요? 신선한 회는 비린내가 나면 안 된다는 것을. <laughs> 사장님을 잡아야 한대. <laughs> 할리우드 미남 최강자 키아누 리브스. 이야. 이야. 오. 우와. 우와. 근데 맞긴 해. 야, 매트리스 하나에 1,000억이라는데, 야. 나 같아도 살면서 1,000억 다 쓰고 죽으려면은 아, 불가능합니다 하고 바로 포기할 것 같은데. 야, 에르메스 가방을 하루에 하나씩 사도 1년에 1%도 못 쓰네. 와, 씨, 미친. 미술영화 중2병 같다. 어둠의 형태를 확실히 해. 뒤에 인물 죽여. 빛이 어디야 잡고 시작해. 뒤에다 눌러. 감당할 수 있겠어 이 어둠. <laughs> 그러네. 좀 중이스럽네. 아, <laughs> 부모 죽이고 자식 죽여. 어감이 묘하긴 하네. 녹화 끝!